롤을 하면 롤체를 하고 싶고 롤체를 하면 롤을 하고 싶은 게, 롤은 고혈압이고 롤체는 저혈압이라서 롤 하면은 혈압이 오르니까 혈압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롤체가 땡기고, 롤체는 너무 저혈압이니까 또 피가 솟고 싶어. 그래서 롤을 하고 싶어. 약간 이런 상관계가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롤체를 배우고 싶다 손. 롤체 황금 피드백으로 챌린저로 가고 싶다 손. DRF? 뭐야 이거. 아, 이 자식 욕했잖아 이거. 실류지. <laughs> 류진이 저거 실화냐? 극단적인 선택하는데 갑자기. 화공남작? 일단 대기. 롤체 부실골풀에서 벗어나서 높은 공기에서 게임을 하고 싶다 손. 아, 겁나 맛없네. 그렇지. 남자는 가지 벗기지. 자, 화공남작이냐 뭐냐, 가자! 스타트! 어, 화공 나왔어, 화공 나왔어. 이건 가야지. 이건 가야지. 아, 뭐 불안하다. 아, 잠깐만. 레나타를 앞에다 놨어야 되는데. 가족이니까 얘가 이기겠지. 시너지가 있으니까. 아, 제발. 에이, 설마 장난치지 말고! 그렇지. 팬더야 가라! 원투펀치로 갈겨! 레나타 얼굴 찢어버려! Oh my god, 피 500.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데미지 310인데 이거? 어우씨, 빨리! 원숭이 보내! 가자! 아, 큰일 날 뻔했네 진짜. 눈물 날 뻔했네. 이 자식 귀엽고 레나타를 뽑았네 대공이. 대공아, 나 만나면 너 화공남작 바로 깨지는데. 억지로 가지 마세요 대공님. 아, 뭐하는 짓이야 이게. 2-2에 리그를 다 쳐가지고. 이 자식 뭐야? 설마 이 자식 이겼다. <laughs> 아, 대공님 나가세요 그냥. <laughs> 싸다시형만. 와, 억지화공에 이겨버리기 개화네. 나씨, 화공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아, 더러운 녀석. 억지 화공 따라오고 있네. 야, 이 자식 뭐야? 야, 화공이 3명이야 또? 아, 장난 좀 그만 치고. 화공이 또 왜 3명이야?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똑똑하게 해야 돼. 와, 이 자식 똥 뿌리고 나갔다 그냥 대공이. 아, 싸다시네. 아, 대공이 만나면 이거 멸망이잖아. 아이씨, 나도 모르겠다. 누구야? 대공이 말하다. 대공이 벗겨내. 야, 뭐야? 왜 아무것도 없어! 아이씨.
아, 이 자식도 왜 이래, 마이아유. 아,
난 내 방식대로 해. 오늘 우리는 살아남을 것이다.
실류제님 죄송한데 저는 챌린저로서 이 정도는 그냥 벗겨냅니다. 일단은 5화공으로 가야 돼. 5화공 7렙 가자. 빨리 7렙 가서 5화공 맞추고 다시 연패 시작하자. 아, 맛이가 없네. 맛이가 없어. 체력이 곧 재산 가자. 스미치 나왔네. 이제부터 다시 연패하면 돼. 초밥에서 실코까지 먹으면은 6화공 맞추면서 충분히 500stack까지 갈 수 있어. 여기까지. 키아라. 시몬 사용하지 않기. 제발 실코 나와라. 실코 제발. 실코! 아, 실코가 없어. 아직 초반인데 왜 이렇게 나대시죠? 이따가 저한테 지고 울면 어쩌려고. 전 챌린저인데요. 제발 나와라.
자, 시스템을 해킹해 보실까?
제발. 쳐야 돼 빨리. 왜 이렇게 안 나와? 렌이 나왔고. 최대한 안 맞게 일단은 피관리가 들어가줘야 되는데 이거 지금. 일단 육화공이 빨리 나와야 돼. 육화공. 좋았어 좋았어. 다시 진다 다시 진다. 제발 실코야 럭키로 떠야 돼. 실코야 너가 떠야 돼. 실코! 아, 실코 안 뜨는 거 봐 이거. 도박해야 돼 이거. 실코 제발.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실코! 실코 형! 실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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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로는 안 돼. 실코 사용하지 마. 제발! 실코! 실코! 나왔다!
영웅이 된 우리를
실코 나왔고. 야, 이래도 500stack이 안 되잖아 이거. 제발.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지금. 이길 것 같은데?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겼다 이겼다. 좋았어 좋았어. 이대로 쭉 이기면 돼. 여기서 세비카 먹고 이기기만 하면 돼. 이겨서 500stack 채워야 돼. 아, 이거 세비카가 없어 이거. 악성 바이러스 2, 요동치는 화공탱크, 필토오버 마법공학 갑옷? 심어 사용하지마. 아이씨. 아, 제발.
안 돼! 돈이 없으니까 일단 두고. 자, 이제 이겨야 돼. 무조건 이겨야 돼. 유연을 준비하자. 신류진 내일부터 탈모, 요로결석, 구취, 충치, 무좀, 등드름, 화농성 성인여드름. 이거를 복사해놔. 바로 나갈 준비해야 돼.
가만히 좀 있어봐. 총 좀 쏘게.
바로 나갈 준비해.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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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아직 희망은 있어. 여기서 스미치 3성만 떠주면 돼. 스미치 2개만 더 떠서 스미치 3성 띄우고 2연승만 더 하면 돼! 아니면 세비카 나오고 한번 이기던가. 세비카? 세비카? 마지막 희망은 세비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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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이길 수 있냐? 마이야우? 얘 딜러가 약하긴 한데. 스미치야 제발 해줘. 스미치야. 스미치야 너밖에 없다 지금. 스미치야 너가 죽으면 안 된다. 어우 쉣! 야 코르키 빨리 죽여 코르키!
각오해! 저들의 거짓말을 밝혀라.
도망쳐! 아 도망쳐. 아우 Jesus Christ 여러분들. 이라 되게 3천만원 받고 싶다 손.
피하지 않겠어요.
지금 당장 현금으로 계좌에 꽂히고 싶다 손. 돈을 준다고 해도 안 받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덱. 내가 제일 좋아하는 증강은 반항하는 조련사 가자! 난 도박을 좋아하니까 그러다. 와, 또 화공남작? 레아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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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화공으로 가! 아, 얘 지금 왜 이렇게 약해? 아, 싱단 마리 뺄걸.
아, 제발. 이러면 안 돼. 그렇지. 이게, 아, 졌다, 졌다, 졌다. 혹시 모르니까 싱단마리 빼버리자. 이번 판 제대로다, 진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혹시 모르니까 싱단마리도 뺄게요. 불안불안하다, 지금. 조용히 있어야 돼. 아까처럼 어그로 끌다가 오히려 큰일 날 수가 있어요. 자, 이번 판 전략은 뭐냐면은 쥐죽은 듯이 있어야 돼. 조용히 있어. 그냥 없는 척. 난 없다. 쌉이 없다. 자, 일단 65까지 왔고. 아, 또 레니야? 레나타나 이런 애들 없냐? 레나타 있다. 레나타 먹어야 돼. 그렇지, 레나타. 자, 일단 4화공. 아, 채팅 치고 싶어. 미치겠다, 진짜. 아, 아니야, 아니야. 참아야 돼. 자극하면 안 돼, 애들을. 여기까지. 캐아레. 스미치랑 실코 럭키로 안 나오나? 딱 6화공으로 가게? 와, 6화공 가면 미치겠는데, 이거? 럭키 실코 안 주나? 제발! 따! 안 나오네. 대기하자, 안 나오면. 목표는 최소 500이야. 5연패 캐리 다시. 게임 어떻게 해야 돼? 똑똑하게 해야 돼. 롤토체스도. 화공상징 나오나? 떠! 쌉돌아야 되겠어. 좋은데? 이제 슬슬 화공들이 나올 때가 됐다. 스미치랑 실코. 제발 스미치 실코! 아, 레니가 나오네. 아, 이제 육화공 가야 되는데. 여기서 실코 주워, 실코. 아, 안 나와? 4코짜리 먹고 4코짜리 돌려. 지금 몇 스택이야? 290 스택? 아, P43인데. 아니, 화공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이거. 500개?
초배님 도전 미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롤토체스 1등 확인. 아니, 스미치야 왜 안 나오냐? 실코랑. 빨리 나와야 돼. 이거다, 이거다. 그렇지. 캐아레. 스미치 실코 빨리 나와! 아, 진짜 왜 이래!
마지막 한 방울까지 완벽하게.
아, 이제 기어 나오네, 진짜. 와, 이제 기어 나오는 거 진짜 너무 역하다, 그지? 5화공 55? 실코까지 빨리 나와야겠는데, 실코? 그렇지, 얘는 살살 맞았다, 그지? 두 번 더 맞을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러면? 최대 두 번이야, 최대 두 번. 살살 맞아야 돼, 살살! 살살 때려! 한 마리 더 잡아야 돼. 그렇지. 아! B12! 아, 겁나 애매해.
세비카 나왔어! 징크스는 뭐야, 이씨. 징크스 써, 그냥. 매복자도 있으니까. 지겠다. 지긴 지겠는데 몇 마리 잡냐가 관건인데, 지금. 아, 근데 얘가 딜러가 약하네, 얘가. 딜러가 메디아나? 야, 잠깐만, 이거 불안한데? 육화공 이기면 몇 차? 25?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안 돼! 470? 실코야, 나올 때 됐어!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실코! 나다!
영웅이 된 우리를 상상해보아.
이씨, 나왔네. 500스택은 된 것 같다. 얘도 이겼어, 내가요. 내가 봤을 때는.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으니까 할만해. 7화공 왔어요, 7화공. 아, 이거 계속 이길만 하지 않나? 케아레. 아, 여기서 터뜨려, 어떡해. 딱 500인데 4연승만 더 하면은 600이긴 한데. 제발. 뭐 완벽한 최영인의 사스칼날. 씨버코까지? 아우, 일단 받아! 완벽한 최영인. 이러면 스미치 삼성이 급해졌다. 필토버는 레니. 깔끔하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지금 깔끔해. 이 상태는 딱 깔끔하다, 그지? 스미치만 삼성 딱 찍으면 되겠다, 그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스미치 잘한다! 스미치! 돈 쫙쫙 달끄는구만! 나 부자 된다! 부자! 그래, 한번 가보자. 스미치만 어떻게든 띄우면 돼. 스미치만 삼성 띄우면 되는 거잖아, 그지? 스미치만. 돈 파티다! 와, 나는 역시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될 자격이 있어!
충성을 다하긴 마련.
오, 스미치, 스미치 삼성 겁나 빨리 나왔어! 나이스 샷!
날 부르네요.
이거지, 이거지! 레디만 삼성 나오면 되는 거잖아, 이거! 롤체를 배우고 싶다, 손?
레니가 이렇게 잘 나와? 야, 이건 내가 봤을 때는 스미치 몰빵으로 가도 나쁘지 않지, 그지? 스미치 매복자로 갈 거니까 스미치 몰빵으로 가자, 이거. 이건 내 thinking이 맞지, 지금? 매복자 화공남작. 화공 매복. 왜? 완벽한 채용인의 사슬칼날이 있으니까! 다 채용시켜! 채용할 때마다 4원씩 쭉쭉 들어오고요. 나 부자 된다. 이거지. 10렙까지 가서 그냥 오 매복자 넣어버려! 이거지! 스미치! 미쳐 날뛰어! 가자!
총을 3개쯤 들고 다니면
돈 들어오는 거 미쳤어요! 어메이징! 10렙 가서 오매복자 가자. 와, 스미치 미쳐 날뛴다, 형님들.
각오해!
돈 필요해, 형님들? 아, 4원, 4원 또 떨어지고, 9원, 12원, 10원, 18원, 21원, 형님들! 돈 필요하면 연락해! 아니, 돈이 그냥 무한복사 되는데? 아, 돈이 어떻게 이렇게 많이 생깁니까? 돈 미쳤잖아, 지금. 아, 싸다시 나온다. 와, 뒤져, 그냥. 그렇지. 다 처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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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형! 나야말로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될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존재! 이거지, 이거지. 이게 쌉토체스지.
깜짝 놀랄 준비 돼 있겠.
파우더도 나왔어. <laughs> 500복자까지 나왔어, 이거. 스미치를 막을 수가 없지, 이러면. 하나다? 와, 파우더도 여기서 뜨네. 델롬 델. 델롬은 뭐래도 된다? 이거지, 이거지. 그렇지. 가보자. 와, 진짜 미쳤다, 스미치. 스미치 돈 뜨는 거 보소. 이거지! 바로 50기 다시 들어가 주면서! 아하나, 캬네! 다시! 여유 한번 부려주고. 축전 싸보러. 와, 레니까지 삼성 나와버렸네, 이거. 애들한테 자비를 베풀자, 그지? 여러분들. 이거지, 이거지. 또 돈파티 하잖아. 미쳤어, 지금. 스미치. 원샷 원킬이야, 지금. 할키고. 또 할키고. 여기까지. 캬레.
진부는 필트오버의 전유물이 아니다.
와, 이 판 진짜 너무 깔끔하다. 운영적으로 그냥 완벽해. 징크스. 징크스 삼성각? 징크스? 제발 징크스. 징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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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크스!
아, 징크스 하나. 징크스! 오! 징크스! 징크스! 오! 아, 징크스 두 개 남았는데. 여기서 어차피 돈을 또 벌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돈 짝짝 들어와요 어차피. 이거지 이거지! 뒤져! 개하네! 다시! 아, 뭐야. 이제 한 턴 남은 거야? 카리나밖에 안 남았어? 카리나야 포기해라 임마. 너 나 못 이긴다. 징크스 나오나? 아, 징크스가 안 나오다니.
내가 옷을 왔나요?
징크스 제발! 삼성각! 징크스 제발! 나오라고! 징크스! 아! 아! 징크스가 안 나오네. 아! 두 개만 더 나오면 되는데. 아, 까비 여러분들. 왜 아직도 반항하고 있어? 그냥 뒤지면 되지. 형냐? 이거지 이거지. 징크스? 이렇게 징크스를 만든다면? 그렇지. 스위치는 막을 수가 없지. 스위치! 스위치 가자! 1등 미션까지 완벽하게 성공하면서 완벽한 화공남작을 보여주는 사비치 완벽한 견해! 다시!
도전 미션 별풍선 500개 획득.
자, 주베니. 주베니 사랑해. 많이, 많이 해. 주베니 사랑해. 많이, 많이 해. 주베니 고맙다. 주베니 고맙고. 사집행자? 로켓 컬렉션? 따! 먹을 만한 게 이거밖에 없긴 한데, 로켓 컬렉션. 아, 로켓 가자. 어쩔 수 없네. 롤체를 배우고 싶다, 손. 잠깐만, 투타가 잘 크는데? 어? 트타 키우기? 트타가 잘 크고 있어. 아, 네네, 못 죽이겠다. 아, 트타 아쉽네. 2kill에 2kill 정도 한 거면 나쁘지 않은데? 롤체 챌린저 가고 싶다, 손. 기회가 왔을 때 남들 눈치 보지 말고 손을 드는 것도 용기고 실력이에요. 여러분들은 지금 도망자예요, 지금.
친구 같은 건 방해만 돼.
일단 트타 구인수 나왔으니까 대기. 다시 뽑기는 아닌 것 같고. 하, 만화순환 덩치 큰 친구들. 특성 3개당 1골드. 판도라 좋다.
야, 이게 또 나오네. 진짜 징글징글하다 진짜.
세계 최고 명문 전투사관학교에서
말산 로켓 몇 개야? 58개, 59개, 60개. 거의 다 왔다. 61개 여기까지. 의도적인 연패 중이에요. 의도적인 연패. 저처럼 챌린저들만 잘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한테만 특별히 알려주는 거야 지금. 트타가 잘 나오네.
싸움엔 소질이 없군요.
트타야 처리해야지. 13.75. 아니 쌉돌 아이템인데도 템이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이제부터 슬슬 치고 올라갈게요. 실험체도 곧 나와야 되는데 실험체가 이렇게 안 나오면 쓰나. 그냥 로켓 컬렉션으로 황금징세총 하나 받고.
놈들의 숨통을 졸라버려.
아, 겁나게 안 나오네 진짜. 트타가 징수의 총으로 돈을 좀 뜯어야 되는데 이 자식이 돈을 못 뜯고 있네 이거. 환장하겠네 진짜. 징수의 총. 그렇지. 이번에 킬 잘하고 있어. 이제 슬슬 연패 끊고 올라가야지. 캐어래.
네 친구들은 어딨지?
철퇴해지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철퇴해지 가자. 이번 판은 트타가 겁나 잘 나오네.
밥상들아 덤벼라.
우르곳도 잘 나오긴 해야 되는데. 우르곳. 그렇지 우르곳.
필트오버는 기생충 같은.
그렇지 우르곳. 우르곳 3개, 트타 하나. 근데 제가 챔복기가 있기 때문에 지금 총 4장 중에 3장만 나오면 된다. 3장. 챔복기로 빨리빨리 넘어가야 돼 이거. 좋아 트타. 돈 뜯어 돈 뜯어. 로켓 컬렉션 보여줘야 돼. 로켓 컬렉션. 컬렉션을 해. 컬렉션. 그렇지 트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이거지 이거지. 아우 캐니 다시. 아 제발 레나타야 그만 나와. 트타가 나왔네 이거.
싸움엔 소질이 없군요.
우르곳 하나만 더 먹으면 된다. 연승 이어가야 된다 트타야. 여기서 우르곳 삼성 찍고 연승 이어가야 돼 여러분들. 게임은 아서처럼 해야 되는 거야. 이거지 이거지. 치고 나가야지. 그렇지. 캐어래. 야 트타 무럭무럭 크는데? 삼성대고? 여기서 먹어야 될 건 코르키를 먹어야 돼. 코르키. 쌈르키 내 거야. 우르곳. 우르곳 하나. 우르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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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우르곳 하나만 남으면 되는데 왜 이래.
이거나 먹어라.
그렇지? 가자! 트타! 개안해! 다시! 우르곳! 우르곳! 광전사의 분노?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거인의 일격? 거인의 일격 가자. 스타 키우기 하고 있었으니까. 아니, 우르곳 하나만 나오면 돼!
안 돼.
나왔다. 아, 이 자식. 겁나 속썩이네, 진짜. 자, 이제 팔렙 가서 4포수로 교체. 더 이상 버틸 그게 없기 때문에 일단 reroll.
난 내 방식대로 해.
그냥 뭐 지금 당장 문도박사 쓸 건 아니니까 빼고. 그렇지, 밀어붙여, 밀어붙여! 개안해! 다시! 4포수가 되니까 드디어 힘을 좀 쓰는구만. 38.75면은 그렇게 잘 큰 건 아니야, 트타가. 그냥 무난하게 컸어요, 트타는. 반군, 검은장미단, 실험체? 아, 이러면은 잠깐만, 5 실험체로 가야 되는데? 트타한테 주기엔 좀 그런데. 아, 5 실험체 나와야 돼, 문도박사라도.
걱정 마. 금방 끝나.
인간들이 바로 역.
아, 이 자식 징크스 이성이다. 딜라인 다 녹을 수 있어 지금. 그렇지, 코르키 공격을 해! 코르키! 그렇지. 아, 코르키! 제발 죽어! 죽어! 오!
혈액 샘플 필요하다.
아, 제이스 이성 빡센데? 제발. 클래스 보여줘야 돼. 가자! 그렇지! 고물상!
시스템을 해킹해 보실까?
제발, 문도박사! 나왔다. 말그마, 제발. 안돼. 말그마, 죽어줘. 아, 제발, 빨리 처리해. 빨리, 빨리! 안 빨리, 빨리! 뚫어! 먼저 뚫는 사람이 이긴다! 가자! 그렇게! 그렇지! 말금이 죽었다! 캐리! 말금이! 이거 내가 1등? 설마. 오, 워익이다.
자이라랑 바꾸는 게 좀 베스트일 것 같긴 한데 확실히. 누구야? 따지롱? 빨리 빨리 워이글 빨리 죽여야 돼. 워이글 워이글 빨리! 스미치 죽여 스미치! 그렇지! 뚫었다! 가자! 이것이 바로 포수 실험체다! 맑음이와의 마지막 승부를 남겨놓고 있다. 우리 맑음이 갈 때 됐어. 맑음아 제발 곱게 가자. 맑음이 갈 때 됐어. 그렇지. 맑음이 마저 팀밖에 없어 지금. 그렇지. 뚫어 뚫어 뚫어. 앞라인 뚫어. 그렇지. 뚫었어. 가자. 뒷라인 다 쓸어. 그렇지. 2연속 1등. 이것이 바로 아쌈의 완벽한 클래스 캐리 다시. 아우. 아우.